슈퍼에이저를 향한 건강 루틴. 저는 슈퍼에이저를 향한 건강 루틴이라는 주제로 제가 최근에 실천하고 있는 건강 루틴을 중심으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80세 이상 둘 중 하나가 될 거라고 합니다. 한 부류는 치매에 걸린 사람, 나머지 한 부류는 치매환자를 돌보는 사람, 어느 쪽을 원하십니까? 어느 쪽도 아닌 제3의 답안을 원하시죠? 80세에도 40세와 같은 두뇌와 왕성한 활동력을 가진 사람들을 슈퍼에이저라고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바로 슈퍼에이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소망이 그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1순위는 건강이죠. 그래서 요즘 제가 실천하고 있는 건강 루틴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게 모범 답안은 아닙니다. 다만 참고하셔서 건강을 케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제가 소개할 루틴은 집중력 and 항염 강화 버전입니다. 저도 이제 60을 앞둔 나이잖아요. 그래서 근감소증이랑 치매 예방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기상 직후 몸 깨우기 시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어요. 첫 번째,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셔요. 밤새 쌓인 노폐물도 배출하고 잠들어 있던 우리 장을 깨워주는 거죠. 두 번째, 유산균을 먹어요. 아침에 장의 산도가 가장 낮을 때 먹으면 효과가 가장 좋거든요. 세 번째, 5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요. 맨손 체조 같은 걸로 몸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거예요. 뇌 활성화 시간. 이제 본격적으로 뇌를 깨워볼 차례예요. 먼저 목표를 적어요. 올해 목표를 15번씩 적는데 이게 의식에 각인시키는데 정말 효과가 좋아요. 예를 들어 2025년 12월까지 나는 현금 흐름 1,000만 원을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엔 오늘 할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만 골라서 정리해요. 그리고 학습 시간을 40분 정도 가져요. 유튜브 20분, 책 읽기 20분으로 나누어서 하는데 건강, 자기개발, 경제, 동기부여 이런 내용들로 뇌를 자극해주는 거죠. 핵심! 방탄커피 타임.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방탄커피 시간이에요. 집중력도 높이고 에너지도 얻고 항염 효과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특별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블랙커피 한 잔, 디카페인도 괜찮아요. MCT 오일 1티스푼, 처음엔 반 티스푼부터. 목초 버터 1티스푼 선택사항이에요. 기버터나 풀 사료로 기른 소의 버터가 좋아요. MSM 파우더 500mg, 무맛 분말 추천해요. 팁 하나 드릴게요. 블렌더에 돌리면 정말 크리미한 라떼처럼 부드러워져요. 꼭 해보세요. 커피 후 몸과 마음 정리 시간. 커피를 마신 후에는 10분 정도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해요. 케톤 에너지를 활용해서 뇌를 활성화시키는 시간이죠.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도 해요. 폼 롤러 스트레칭, 스쿼트, 플랭크 이런 걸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거예요. 든든한 아침 식사. 공복 후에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는 걸 막고 필요한 영양소를 채워넣는 게 중요해요. 먼저 레몬즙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10g을 넣어서 마셔요. 그 다음 단백질 중심으로 식사해요. 단백질 쉐이크에 그릭 요거트나 계란을 먹으면 혈당 급상승을 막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아침 영양제를 챙겨 먹어요. 종합 비타민, 코큐텐, 비타민 K2, D3, 비타민 C1000 이런 것들이요. 왜 이런 성분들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레몬즙의 힘. 비타민C가 풍부해서 면역력도 키워주고 피부 미백에도 좋고 항산화 작용도 해요. 구연산은 간을 해독하고 담즙 분비를 도와주고요. 그리고 우리 몸의 산도 균형을 맞춰주는 알칼리화 작용도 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올레산이 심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을 주죠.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요. 비타민 E는 피부랑 세포를 보호해주고 장 운동도 촉진해서 변비 개선에도 좋아요. MCT 오일이 뭐가 그렇게 좋은가? MCT 오일에 들어있는 중쇄지방산은 빠르게 소화 흡수돼요. 그리고 케톤을 생성해서 우리 뇌에 에너지를 공급해주거든요. 인지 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집중력이랑 기억력 향상에 정말 좋아요. 우리 뇌의 비밀. 두 가지 연료. 여러분, 우리 몸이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요. 필요에 따라서 포도당하고 케톤이라는 두 가지 에너지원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치 하이브리드 자동차처럼요. 포도당 글루코스. 포도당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생기는 뇌의 1차 에너지원이에요. 빠르고 쉽게 쓸 수 있어서 즉각적인 사고 활동에 주로 사용되죠. 근데 단점이 있어요. 혈당이 급상승했다가 급락하는 설탕 크래쉬가 생길 수 있고 인슐린 저항성 같은 문제도 생길 수 있거든요. 케톤. 지방을 분해할 때 생기는 건데 MCT 오일 같은 걸로 외부에서도 공급할 수 있어요. 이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에너지원이라는 거예요. 혈당도 안정적이고 집중력도 오래 유지되고 항염 효과에 뇌 기능 향상까지 일석이조죠. 알츠하이머를 요즘 제3형 당뇨라고 부르기도 해요. 뭔 소리냐면 당뇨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뇌세포가 에너지를 제대로 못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고혈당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산소랑 영양 공급을 방해해서 결국 뇌가 위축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뇌의 60에서 70%가 지방 성분인데 좋은 지방이 부족하고 오메가6 비율이 높아지면 염증이 생기고 신경 독성 위험이 커져요. 뇌 건강을 위해 줄여야 할 4가지를 알아볼게요. 1. 설탕은 달콤한 독약이에요. 2. 밀가루. 3. 과일에 있는 과당은 중성 지방으로 저장돼요. 4. 빵. MCT 오일이 두뇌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 MCT 오일이 왜 그렇게 좋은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간에서 빠르게 케톤체로 바뀌어서 뇌의 대체 에너지원이 돼요. 특히 18카프릴산 성분이 케톤 생성 속도를 가장 빠르게 도와줘요. 둘째, 알츠하이머 환자의 인지 기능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뇌세포 에너지 대사를 개선하고 신경염증을 감소시켜주거든요. 셋째, 아침 공복에 방탄커피로 드시면 두뇌 부팅 효과가 있어요. 집중력이 확실히 높아져요. MSM과 방탄커피의 환상 조합. 방탄커피에 MSM 파우더를 추가하면 시너지가 정말 좋아요. MSM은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 건강을 개선해주는 역할을 해요.
운동 후 회복도 도와주고 방탄커피에 넣어 마시면 하루 컨디션이 정말 좋아져요. 그리고 콜라겐 생성에도 관여해서 피부 탄력이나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MCT 오일의 케톤 에너지와 MSM의 항산화 작용이 함께 뇌 기능을 지원해주는 거죠. 이 아침 루틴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들을 정리해드릴게요. 레몬즙 올리브유, 간 해독, 장 운동 촉진, MCT 오일 케톤 에너지 공급으로 뇌 활성화, MSM, 관절, 피부, 신경 염증 완화, 스트레칭 명상, 세로토닌 분비, 스트레스 완화, 저탄고지 식단, 혈당 안정, 뇌피로 감소. 여러분, 혈관 건강이 전신 건강의 기반이라는 거 아세요? 노화 속도와 직결되고 만성질환의 시작점이기도 해요. 혈관은 우리 몸의 도로망 같은 거예요. 도로가 막히면 물류가 안 되듯이 혈관이 막히면 우리 몸 전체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기존에는 LDL 콜레스테롤이 심혈관 질환의 주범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최근 연구들을 보면 LDL 수치 자체보다는 호모시스테인 수치랑 관상 동맥 칼슘 수치 같은 다른 지표가 더 중요하다고 해요. 호모시스테인은 혈관 내벽에 상처를 내는 생화학적 요인이고 칼슘 침착은 혈관이 실제로 얼마나 좁아지고 막혔는지를 보여주는 물리적인 지표예요. 호모시스테인에 대해 알아봅시다. 호모시스테인은 단백질을 먹을 때 생기는 중간대사 물질이에요. 비타민 B군, B6, B9, B12의 도움을 받아서 무해한 형태로 바뀌는데 비타민 B군이 부족하거나 대사 기능이 떨어지면 몸속에 쌓이게 돼요. 그러면 혈관에 미세한 상처를 내고 염증을 일으켜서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이 증가하고 혈전 생성 위험도 커지고 심지어 치매, 골다공증과도 연관이 있어요. 호모시스테인 수치 관리 방법. 혈액검사로 수치 확인. 정상 범위는 5에서 15마이크로몰입니다. 9 이상이면 예방 차원에서 관리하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있으면 7 이하로 유지하는 게 좋아요. 건강한 생활 습관, 금연, 절주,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해요. 호모시스테인이 혈관 내에 쌓이지 않도록 비타민 B군을 잘 섭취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B6는 바나나, 닭고기, 고구마에 풍부해요. B9은 즉 엽산은 브로콜리나 시금치에 많고요. B12는 생선, 달걀, 유제품에 많아요. 비타민 보충제가 왜 필요한가? 이거 정말 충격적인 얘기인데요. 1950년대 시금치 한 단에 들어있던 비타민 C와 철분을 1990년대에는 20단을 먹어야 얻을 수 있대요. 1950년대 사과 한 개의 철분이 1998년 사과 26개와 같다는 거예요. 얼마나 토양이 황폐해졌는지 알 수 있죠. 그래서 미국 의사협회 학술지 JAMA에서 2002년에 식사만으로는 충분한 영양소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성인은 비타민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선언했어요. 비타민을 소진시키는 것들. 음식이나 기호식품, 밀가루 음식, 설탕, 가공식품, 과도한 커피나 차, 육류 섭취 부족, 과도한 탄수화물, 술, 담배 등. 처방약, 고지혈증약, 항생제, 경련제, 경구 피임약, 스테로이드, 위산 억제제, 진통제, 혈압약, 당뇨약 등.
처방약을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을 반드시 보충하셔야 해요. 혈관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들. 정말 중요한 영양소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1. 오메가3는 중성지방 감소, 혈전 억제, 염증 억제로 심장마비 위험을 10에서 30% 감소시켜요. 비타민 B군은 호모시스테인 분해하고 혈관 염증을 감소시켜요. 코엔자임 Q10은 심장 근육 보호, 심장 기능 강화. 마그네슘은 비타민 B군 활성화, 근육 이완, 혈압 조절에 관여해요. 비타민 D3는 칼슘 흡수 촉진, 면역 조절. 비타민 K2는 칼슘을 뼈로 이동시켜 혈관 석회화 방지. 비타민C 강력한 항산화, 콜라겐 합성으로 혈압 조절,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영양제 복용 루틴. 구체적인 복용 타이밍을 말씀드릴게요. 기상 직후 물 한 잔, 유산균, 레몬즙에 올리브유 한 스푼, 방탄커피를 마십니다. 아침 식사 직후 비타민 B 복합체 코큐텐 비타민 D3와 K2 복합제제 오메가3를 복용합니다. 수용성인 비타민 B군과 C는 하루 두세 번 나눠서 복용해서 체내에 일정량을 유지시킵니다. 코큐텐이나 오메가3와 같은 지용성 영양제는 주로 식간이나 식후에 바로 섭취해서 흡수율을 높입니다. 점심 식사 직후 비타민 B 복합체, 비타민 C, 저녁 식사 후 비타민 C, 오메가3, 취침 1시간 전 마그네슘 200에서 400mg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슈퍼에이저가 되기 위한 생활 습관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아침 건강 루틴. 기상 직후 물 한 잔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 깨우기. 햇볕 쬐며 걷기 등 간단한 유산소로 활력 증진. 명상이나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 시작. 영양관리. 다양한 채소, 과일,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 가공식품과 설탕 섭취 최소화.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2리터 이상. 개인에게 필요한 영양제 꾸준히 섭취. 규칙적인 운동. 주 3회 이상 유산소 걷기, 조깅, 수영. 주 2회 이상 근력 운동, 밴드 운동, 웨이트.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위한 스트레칭, 요가. 정신 건강과 휴식. 새로운 학습으로 뇌 활동 촉진. 외국어, AI, 악기 등. 사회적 활동 참여 및 친목 도모. 충분한 수면 하루 7에서 8시간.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인 사고 습관. 여러분, 우리의 건강 루틴은 필수 영양소 보충과 함께 신체와 정신의 균형을 찾아서 활력 넘치는 삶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건 없어요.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을 슈퍼에이저의 길로 이끌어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여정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한 루틴을 통해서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며 더 활기찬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 끝까지 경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슈퍼에이저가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